주자 갔어요. 3루로 갑니다. 3루에서 아웃입니다.
죽었어요.
자, 손성빈 선수가 오늘 데뷔전에서 도루 저지까지 해냅니다. 자, 손성빈 선수의 데뷔 첫 타석입니다. 초구는 볼. 지시완 선수가 이제 백신 접종 때문에 오늘 엔트리 말소가 되면서 손성빈 선수가 데뷔전의 기회를 잡았는데요. 장안고등학교 출신, 수원 장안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올해 1차 지명으로 롯데에 입단한 포수입니다. 2002년생 손성빈. 볼넷입니다. 데뷔 첫 타석 볼넷 출루 손성빈.
네.
오, 잘 받아쳤습니다. 유격수 키 넘기는 좌전 안타 기록을 하는 손성빈 선수입니다. 1루 주자는 3루까지 투아웃 주자 1루와 3루가 됐습니다.
자, 자세 좋은데요.
데뷔 첫 안타를 뷰캐넌을 상대로 기록을 하는 손성빈 선수입니다.
아, 좋습니다.
원아웃 주자 1루, 그리고 타석의 손성빈 약간 비껴 맞았습니다. 3루 잡아서 1루, 1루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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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프, 1루에서 세이프. 이야, 손성빈 선수가 첫 타석에서 데뷔 이후에 첫 안타 이후에 두 번째 타석에서는 내안타를 만들어내는군요.
등판을 한 이후로 했었던 손승락의 저지가 있고요. 네. 루키 포수 손성빈. 원래
그래서 2안타를 때려냈던 손성빈. 3구째 때렸습니다. 이 타구는 왼쪽에 떨어집니다. 이승헌 선수의 출장 경기. 자, 도우미 같은 자신도 타석에서 좋은 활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오른쪽에 안타, 손성빈이 안타를 뽑아냅니다.
자, 몸쪽에 결국 볼이 되면서 경기 끝나지 않습니다.
이럴 때는 이제 유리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왼쪽으로 보냅니다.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좋은 안타 쳐냅니다.
루키 손성빈의 안타.